믹슈님의 마지막 여행.
어, 저 이번 대회 끝인가요?
믹슈님 반장 드라마 우승 응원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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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제 이번 푸드컵은 끝이니까.
화이팅.
아, 이번부터가 이번 끝이니까.
에, 모두가 마지막 마지막 여행.
아. 네. 자, 일단 닉네임 보이시죠 여러분. 뿌꾸는 김우비, 우리의 또 후아이 형님 계정이 제가 걸렸고요.
믹슈님 본캐는 삭제했습니다.
저의 새로운 본캐
이제 새로운 본캐, new 본캐
공개합니다.
아르헨티나입니다.
사백십구 조. 짜란.
와, 상일님,
아르헨티나.
저는 지금 웨일즈를 보다가 사실 이 팀 들어오니까 상일님은 이제 만약에 여기서 징징 나온다?
네. 네네네.
그럼 저 상일님 진짜 못 볼 것 같아. 힘들어.
아, 팀에 대한 징징성 이거 일도 없습니다 진짜.
아, 그래?
너무 좋아. 근데 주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칠십 조가 지금 있으시거든요.
예.
그냥 알아서 사, 선수 사래요. 필요한 거 있으면 형님, 아니 저 대해서 육십 조 그냥 알아서 사라고.
누구 있어? 아르헨티나. 근데 살 선수, 아, 베론!
어, 저 베론 뭐 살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베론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쓰다가 십칠 조네요. 이건 뭐 그냥 살 수 있지 바로.
메달리스트 테베즈.
아, 테베즈?
필요 없지. 근데 테베즈 저 들고 있는데 어차피 그렇게 많이 차이도 안 날걸?
테베즈 굳이 그쵸. 맞아 맞아. 육십, 구십삼 조 이거 너무 비싸네.
아이고 안 되네.
유티만 써도 뭐 충분히 좋아서.
그래 그래 그래.
예.
일단 뭐 능력치 좀 보자 상일아.
야, 하나 바꿔볼게요. 그러면 리켈메 자리에 딱 이거 엔소만 넣어주면 더 좋으니까.
어. 그
자, 톱에 일단은 에르난 크레스포 요겁니다. 요거 크레스포 형님. 저도 이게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본캐에서 얼마 전까지 첼시 할 때 유티 크레스포 본캐 톱에 썼어요. 톱에. 요거 한번 싹 봐주고.
근데 믹슈님이 그때 안 좋다고 팔지 않았나?
맞아요. 나 얼마나 썼, 아니 왜냐면 썼으니까 형, 형 부트컵 이제 그 팀에 맞춰 써야지.
아, 그럼 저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어떤 거요?
그러면 혹시 크레스포가 별로 안 좋아서 빼면 테베즈를 톱으로 바꾸고 윙을 살 그거 의향도 있나요?
네, 얘는 되게 좋아. 네. 아!
그것도 궁금하긴 하거든요.
저 이번에는 공미 없이 없는 포메이션 쓰려고요.
뭔데요, 포메이션?
그 진짜 이거, 이거 쓰려고요.
아, 사일, 사일, 사일!
네, 요거 써가지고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레스포 자리에 크레스포, 일단 제가 리켈 넣어놓을게요. 요런 식으로.
그럼 크레스포가 빠지는 거네?
네, 라우타로 더 좋아가지고
라우타로를 잠시만요. 그럼 자, 라우타로 위치가 어디예요?
공격 원톱 원톱 원톱.
아, 공격 스트라이커 원톱. 테베즈는 윙어로 가고 메시도 윙어로 가고 엔소 중앙에 오고 베론이 그럼 리켈메 자리로 오는 거야.
그쵸? 맞아요. 베론 자리에 들어오면, 만약 들어오면.
원볼란치 사네티.
맞아요.
와!
어차피 수비수니까 볼란치 형이 나오거든요. 음. 크포 원톱이면 둘 중 하면 빼야 되거든요. 빼려면 근데 솔직히 크레스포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상일이가 맞는 걸로 쓰려면 사실 크레스포를 굳이 주전으로 쓰진 않더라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후보다 아니면은 뭐 상일이가 이 승을 해놨어.
아, 무조건 넣어야죠.
그럼 마지막 경기는 뭔가 또 새롭게 써본다는 거 약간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네.
아, 써야죠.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근데 저도 원래는 크레스포 원톱 쓰려고 했는데 이게 이 포메이션 자체가 이 공미가 올라와서 헤딩 안 돼.
예예예예. 예, 예.
얘는 헤딩 안 한대요. 얘는 그냥 어그로 끌어놓고 그러니까 발로만 이거 하는 거지 이 둘이 침투해가지고 헤딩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어, 맞아. 그리고 이게 이, 이 자리는 연, 그러니까 패스가 좋아야 된대. 패스가.
그럼 베론 사시죠 그냥 형님한테.
베론 살까요?
어차피 너 진짜 네가 무조건 살 거면 그냥 사는 게 맞지.
그거 사도 될까요?
예.
네. 형님 그냥 사라고 해서 그럼 베론 사겠습니다. 그러면. 어, 잠깐만, 근데 급여 봐야겠다. 이십육.
남아 남아.
아, 남죠?
어, 네가 리켈메가 이십육 그거 남았어.
형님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쓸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퍼포먼스 찍으면 이제 이거 이게 백삼십육까지 가니까 키 백팔십육 되니까 헤딩 되잖아요.
오.
또 엔소도 어때?
두치 형이 한마디에 이건 좀! 여러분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칠십팔 되고.
상일이가 결과로 보여주는 거예요. 대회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상일이가 결과로 보여주는 거라서 우리가 뭐라고 좌지우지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급여 딱 맞긴 하네.
근데 룰리 키 몇인데?
얘도 팔십구예요.
그래도 제가 좀 더 아, 근데 팔, 아, 아, 라이브라서.
구십오. 근데 라이브여가지고 혹시나.
잠깐만, 이러면은 아까 전에 뭐 현역이나 이런 걸 안 받았으니까 드리블이랑 골 결정력 받고.
네. 맞죠?
야, 이게 사실 센터백도 궁금한데 얘도 좀 스피드가 괜찮으면 지푼 찍어야겠네 한번.
아, 빠르죠? 그쵸. 그래서 백삼십 찍어주고.
그 다음에 로메로도 어 지푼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고.
빠르죠?
어, 이미 다 말하셨고. 잠깐만, 왼쪽 풀백에 아쿠냐, 오른쪽에 몰리나.
네. 아쿠냐.
어,
몰리나 좋죠. 아니, 키퍼는 뭐 어차피 이게 급여 맞춰서 십일 자 또 다른 거 있나 한번 볼게요.
상일아, 일단은 그럼 한번 네가 베론에 어떤 능력치를 줄 거니?
네. 베론에는 여러분들 딴 거 강투 가야죠. 강투. 이게 박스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강투 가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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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페마랑 예감 다 있잖아요, 어차피.
어, 에밀신을 올리고 몰리나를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에밀신으로 가고 삼을 몰리나.
아, 풀백에서? 어, 그것도 좋긴 하죠.
몰리나 시즌 뭐 있어?
몰리나요? 몰리나 아마 그거 있을걸요? 챔스?
우와, 그러네.
이건 딱이네, 삼이네.
우와.
와, 이거 쓰면 지리게 하겠다. 풀백 좋아하긴 하는데. 아니, 지금 나중에 써보고. 왜냐면 몰리나 저것도 좋은데.
비방으로 산답니다.
예, 왜냐면 제, 제 비피가 이게, 아니, 아무리 우리가 아는 그 후아이 형님이어도 이게 뭔가, 그쵸.
왜냐면 또 이제 어, 어 그럼 가봐.
네, 알겠습니다.
설정 바꾸고 그 다음 훈련 코치 바꾸고.
네, 예, 알겠습니다.
음. 인테리 라이센스 아마 예측은 구월 시월일 수 있어. 에프씨 이십오 나올 때쯤에.
아,
어, 참이맛 감자탕은 이제 그 이후에는 아직 좀 조용하네요.
메시 가자, 메시. 아,
앞에 선수가 막고 있었어. 아이씨, 저 안 막고 있었으면 바로 꽂히는 건데. 예, 형님, 예, 실림에서 보면 인사하시죠. 그렇죠. 오, 방금 인정. 방금 딩크 패스는 이거 만약에 안 하고 또 갑자기 중거리 때렸다 그러면 나 좀 실망했어.
아, 그쵸, 그쵸.
방금 딩크였지?
딩크백. 이거 맞아요.
어, 공이 조금 이 정도 하면 떠가지고 오네.
예, 맞아, 맞아. 딩크 패스.
이 말이. 어, 전 저런 저런 센스는 사실 여러분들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서.
어, 수비 복귀 한번. 오! 마지막까지 자리에 있는 모습 좋네.
감사합니다.
튀어나가지 않고. 여기서 한번 지켜보자 얘들아. 여기서 여기서 얼마나 풀어자. 오.
아, 피케이.
방금 플레이는 어떻게 좀 창의적으로 한 거야? 아니면 어떻게 급하게 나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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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대로 갔다.
보인드, 아니, 보인드 준 거야, 보인드. 또 좋아하는 피케이, 여기 무망단 피케이.
아. 어, 거기는 내가 원하는 자리인데 거기 유행 퍼뜨리지 마.
아, 저기를 방송에서.
어, 저기 구십팔 점 몇 프로로 저거 못 막는 곳인데.
아, 오케이.
둘 중에 한 명은 제발 오프라인 가줘. 둘 아니면 음향, 은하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
알겠습니다. 노력해볼게요.
형님, 저는 못 갑니다. 제가 믹슈로 꼭 갈 수 있게 꼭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 어떤가요, 형님? 이런 플레이 봤을 때 충분히 갈만하죠, 얘. 얘 지금 살아났어요, 형님.
알았다.
얘가 전반전 사십오 분까지만 버티면 돼. 거기까지 골 안 먹히면 이길 수 있는 애야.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때려야죠, 형. 또 안 때린다고 또 뭐라고 하니까. 일단 때려야지.
역시 살아났네. 살아났어. 얘 보니까 얘 압박도 좀 얘가 얘 압박 잘한다, 얘들아. 어.
꽤 있어가지고. 아, 이거 밀렸다, 씨. 아.
아니야 해.
<laughs> 오늘 많이, 아니, 좀 많이 피곤할 만해, 오늘.
아픔하다가 파션. 방금 잠깐 플레이를 잠깐 이거 마지막 인형
에이에이.
다시 그렇지 내려오고 그렇지 다시 끝까지 포기하지 마.
아, 이거 너무. 형, 라우타로가 진짜 좋다니까. 나, 나랑 잘 맞아, 라우타로가.
논스톱을 때렸네.
네. 라우타로 인텔 할 때 라우타로 제일 좋았거든.
팔십칠 분 됐다.
만들기? 네.
이 새끼가 메시 어떻게 말까? 메시 메시 앙카라 메시
아, 와, 됐어. <laughs> 와, 됐어. 난 하고 자리, 원래 힐트볼로 하고 자리 잡으려 했거든. 근데 자리 안 잡으면 됐어, 메시가. 아, 그러니까 메시가 됐어.
영상에 나왔구만.
돈슛! 형님, 돈슛이야, 진짜 돈슛! 돈슛 되는데요?
진짜 그거는 그건 내일 올라갈 것 같아요, 궁둥이님. 어, 잠깐만. 어떻게 조금 만족 만족 대리 만족 하시나요?
에, 진짜 좋은데요? 일단 아, 팀 깔 게 없는데 생각보다 이 포메이션이 전 잘 맞는데?
예.
진짜? 보여 애들 어디 서 있는지가. 그래서 좋은데?
야, 이거 박수랑 어, 믹슈님이 메시로 우승할 확률은?
메시 다시 한번 우승. 한 삼십 퍼센트?
까고 있네, 이 새끼들. 진짜 장난치네.
삼십 퍼센트 진짜 높은 거야, 서른두 명 중에.
야, 들어와.